안녕하십니까 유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차분하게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우리가 어떤 영상이면 저도 연하게 하는 화장법이 자주 궁금해하시기 때문에 음, 오늘은 연한 화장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네! 유진이가 광고를 받았다 이 말이에요. 고등학교 때부터 쓰다 보고 화장품에다 올려왔던 그 쿠션! 클리오 쿠션 광고 플러스 제품을 인스타에서 공구하기로 했단 말이죠. 전에 제 영상을 보셨던 모습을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클리오 쿠션, 킬커버 파우네쉐 쿠션 리뉴얼 된 제품은 무엇이냐. 스테이 퍼펙트 벨벳 쿠션. 이름 괜찮습니다. 본체는 일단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저가 여기 위치죠? 이렇게. 고급스럽게 검정색으로 되어 있고요. 열어보면은 짜란. 거울이 있고. 지금 쿠션이 떨어졌네. 어? 아! 거울이, 쿠션이 있습니다. 아, 쿠션? 거울이 있고, 퍼프가 있어요. 퍼프는, 또, 이런 것만 해줘요. 쫀득쫀득한 재질이고, 굉장히 부드러워 여기는 벨벳처럼 부들부들한 재질이고요. 전에 제가 쓰던 곰팡이 퍼프. <laughs> 클리어 욕한 게 아니라, 제가 썼던 게 그냥 곰팡이 향이에요. 뭐라 하안 돼요? 죄송해요. 크기가 좀더작아진거 같거든요. 이게 제가 전에썼도고 이게 리뉴얼 된 제품. 좀더 작아진 거 같아요. 이건 많이 써서 모르겠네데 원래 이런 재질이었겠죠? 이게 훨씬 부드러운 것 같아요 리뉴얼된 게 그렇습니다. 그리고 대박인 게 클리어 일반하나 봐요. 이렇게 좋은 제품만 나오는 건지 모르겠어요. 제가 그러니까 피부톤이 까만 편인 저 같은 사람들도 쓸수 있기 참 좋은 그런 컬러들만 나온다고요. 이번에 나온 2호부터 4호까지 있는데 이렇게. 나노 단위로 쪼개진 나노는 아니지만 사람들의 피부톤을 고려한 그런 쿠션이라호가 있으면 2.5호가 있고 3호가 있으면 3.5호가 있고 4호가 있고 2호가 있고 3호가 있고 1호가 있고 이게 아니라 2호도 갓 피부톤이 아닐 수 있잖아요 그 사람들을 위한 2호와 2.5호 3호 피부톤을 위한 그치만 피부톤이 아닐 수도 있잖아 그런 사람들을 위한 3호와 3.5호 그리고 4호 이런 사람들의 피부톤을 고려한 이게 나는 너무 마음에 든단 말이야 리뉴얼 제품은 어떤 게 좋냐 보송한 마무리가 커버력에 중점을 줬다고 합니다 복합성이거든요. 여기는 기름, 여기는 건조한 피부 타입인데 저 같은 피부 톤은 아닐 수도 있지만 컬러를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피부는 밝은 피부 편이 아니에요. 조명이 있어서 우리 조명을 끄면은 굉장히 어두워. 진짜 실제로 이것보다더 어두워. 뭐라 해야 되지? 밝색 그거를 참고하시고 2호부터 2호 란제리 그리고 2.5호 아이보리 그리고 3호 리넨. 오! 그리고 3.5호 바닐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4호 진저 자 이렇게 다 발라봤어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이세요? 제가 2호 2.5의 차이를 알려드릴게요 자 색깔 참고 2호와 2.5호 저는 피부가 진짜 밝게 화장한 사람이기때 내가 까만 거 너무 싫어가지고 그래서 귀까지 발라가지고 미용사 언니한테 그귀까지 바르셨네요. 수치풀까지 당해그렇습니다 이건 핑크베이지예요. 풀톤? 저는 하얀 언니들이 쓰기 좋을 것 같고요. 2.5호는 풀톤이긴 한데 웜톤이기도 한데 밝은 피부? 뭐라 그랬지좀더 자연스러운 거 쓰고 싶다. 뭐랑 약간 비슷한 색? 그런 느낌이에요. 핑크베이지와 베이지라 해야 되나? 그게 달라요. 핑크베이지 뭔지 아시죠? 좀 핑크빛 도는 그런 언니들한테 잘 어울릴 것 같고 2.5호는 핑크빛 도는 건 모르겠는데 어.. 남.. 어, 아무간에 야, 2호는 핑크 베이지, 2.5는 그 베이지, 예, 핑크빛은안 도는 그런 베이지 색깔이고요. 3호와 3.5는 여기가 3호고 여기가 3.5거든요. 3호는 노란기가 도는 것 같아요. 보통 피부색 보통 사람들한테 잘 맞을 것 같긴 한데 제가 보통 사람은 아니라 잘 모르겠어요. 3호가 조금 더두 개를 합친 색깔 같아요. 핑크 베이지랑 베이지를 합친 색깔. 그 중간 의 색깔. 거기에다가 좀더 베이지를 섞은 3.5호 바닐라. 어두운 톤이시라면 4호 진저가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컬러는 이렇게밖에 못 보여드리겠네요. 이렇게. 보이세요? 불을 꺼볼게요. 이런 느낌. 컬러는 이렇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유진이가 진행하는 물건을 사용해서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근데 뭐냐, 청초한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렌즈도 안 끼고 쌩얼이에요. 진행사는 제품들을 이용해서 제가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유진이의 광고 메이크업. 청순청순 메이크업이에요. 렌즈부터 끼고 올게요. 렌즈를 안낀 모습이래요. 렌즈를 끼고 있어서 모르는 분들도 계시지만 원래 눈 색깔은 이 색깔입니다. 렌즈는 오렌즈 프렌치 키스 브라운을 제가 키고 있... 한 고등학교 때부터... <laughs> 그렇게 사람들이... 미 언니랜즈 뭐냐 언니는즈 뭐냐 그 랜즈입니다. 랜즈 렌즈, 프렌치 키스 브라운이에요. 제가 맨날 사진 속에 눈이 이렇게 돼 있는 원래 눈이래요. 이렇게 이상꺼플 라인이 바뀌었거든요? 술 먹고 화장 안지우는 라인이 이렇게 멋대로 바뀌더라고요. 자, 기초화장을 해보겠습니다. 원래는 스킨로션안 바르는 관리를 한다고 올인원 제품 쓰거든요? 클리이노에서 언니가 추천해준 락크베르 귀찮다 보니까 솔직히 이것도 귀찮긴 하거든요. 아유. 이렇게 이게 올인원이라고 한 번만 바르면 되는 거 있어요. 스킨로션, 에멀전 이런 거 따로따로 할 필요가 없어 이렇게 바르고 기초를 두 개만 해요. 올인원이랑 선크림 귀염지 선크림을 기초로 발라줍니다. 이거는 제가 진행한 제품은 아니고 평소에 쓰던 제품들이에요. 이렇게 선크림까지 기초 화장을 마친 다음에, 내 사랑. 네가 찾던 사랑, 퍼펙트 메이비 쿠션 이호 란제리. 란제리를 제가 그렇게 좋아하잖아요. 란제리를 열어주고 한번 이렇게 따줍니다. 발라줄게요. 저는 하얗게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란제리 컬러를 사용해볼게요. 여기다 커버력 보이세요? 제 코에 왕 곰팡이가 났는데, 요 정도로 가려집니다 짜잔, 요렇게. 차이 없어 보이지만, 이 커버가 진짜 완전 좋아요. 보이세요? 아, 보이세요? 보이세요? 아, 완전 미친년이야, 이 진짜 커버력은 진짜, 커버력 하면은 진짜 클리오지. 쿠션을 발라봤고요. 느낌은 보들보들하네요 요런 느낌. 이, 이 재질이랑 비슷해요. 마무리가 되는 게. 하네요. 짜자, 목과 얼굴이 차이가 나는 얼굴이 완성되었습니다 목도, 저는 목까지 발라요 피부는 이렇게 완성되었고요 눈썹을 그려볼 클리오에서 받았어요 클리오에서 보내주신 테이 퍼펙트 하드 브로우 펜슬 한번 주셨으니까 감사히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어떻게 아셨는지 눈썹이 이만큼 남았거든요 네. 남은 거 어떻게 아시고 제가 그래서 제가 한번 써보려고요 클리오 담당자님께서좀 안쓰럽게 보셨는데 여기저기 많이 보내주셨더라고요 저는 그런 동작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로 오늘 화장에 킬포 일수안 그렇지만 꾸안꾸 근데 뭐지 했나 안했나 포고생겼던 메이크업을 할 거거든요 눈썹은 제가 원래 그리던 대로 눈썹이 제가 원래 없어 이게 눈썹 문신한 건데 어디 가서 눈썹 문신했다고 말은 안 하는데 한 거예요 끝에 끝에를 강조하는 끝에가 없기 때문에 앞에는 살짝 그려주고 끝에는 모양 각을 잡아준다 보이세요 이렇게 눈썹을 그려준다 앞엔 살짝 뒤해를 진하게 어때요 보이세요 자연스럽 아닌가? 이렇게 여기도 똑같이 그려줄게요. 이렇게 자연스러운 색상인 것 같아요. 제가 사용한 색상 클리오 퍼펙트 하드브로우 펜슬 01 소프트 브라운입니다. 이렇게 눈썹을 그려주고 뒤에 내장되어 있는 스크류로 눈썹을 자연스럽게 블라운딩 해줄 거예요. 이 정도? 짜잔 보이세요? 아그 다음에 저는 머리가 노랗기 노랗다고 해도 까만 그만 아무튼 노란색이 더 많기 때문에 머리색을 노란색으로 맞춰줄 거예요. 아 뿌염 한다고 진짜 뭐라 하지 마세요. 진짜 아, 맨날 맨날 뿌염 뭐 언니 머리에 반성이잖아요. 언니 머리에 곰팡이 피는 것 같아. 그래볼게요. 색깔을 맞춰준다. 보이세요? 이렇게 머리 깔랑 맞추기 위해서 노란색과 브로우 마스카라를 사용하겠습니다. 너무 안한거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아 이제 바른다고요 진짜 죽은 사람 아니라고요 진짜 아, 이제 섀도우를 해보자 섀도우는 옛날에 제가 공구를 했었어요 마스카라 공구 할때 받은 섀도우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붓은 어딜 건지 모르겠는데 다이소인가 그럴 거예요 이 붓으로 여기서 가장 연한 색아이 섀도우 이름은 키세스 디드 플레이 컬러 아이즈 허쉬 키세스 3호 스페셜 다크예요 여기서 제일 연한 아 유진이 유진이가 비친네 안녕하세요 여기서 연한 걸로 베이스를 깔아줍니다 이그 베이스는 색깔을 잘못게 하기 위해서 베이스를 했어요. 여기서 포인트는 우리는 청초하고 연하지만 순한데 한 건가? 근데 예쁘다. 이런 메이크업할 이기 때문에 이 진한 색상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그 다음으로 연한 색인 이 색깔을 사용할 거예요. 여기도 이렇게 한 듯한. 하지만 핑크빛이 약간 도. 한번 더. 아 뭐야? 뭐 아닌 것 같은데? 뭐야? 아니잖아요. 말씀해 주셔야지. 이제 보고 있으면 어떻게 진짜 아돌니 아 이제 잘못했잖아 진짜 짜증나 다시 여기 어디였더라? 이거였나? 이 색깔을 집어습니다 아까 잘못해가지고 너무 진해졌어요 요렇게 핑크빛만 살짝 보는 느낌으로 해봤고요 다음은 제가 중학교 때 사용하던 시장에서 산그다 뜯어져간 갈색 섀도우를 활용할 겁니다 일단 이 브러쉬 얇은 브러쉬 아시죠? 제가 곰팡이 브러쉬 던는데 그거 팬들 불쌍하다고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직까지 열심히 잘 쓰고 있습니다 여기에 묻혀가지고 아이라인 그리기 전에 이걸로 잡아줄 거예요 라인에 이 끝에만 자 길게 말고 연장한다는 생각으로 보세요 이렇게 길만 절대 안 돼. 그러면 화장 진해지기 때문에 눈이 내려가는 모양대로 그려줄 거예요. 눈이 내려갔다 그럼 내려간 모양대로 한번 묻혀가지고 짜잔. 이런 식으로 뭔지 아시겠죠? 약간 내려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려봤어요. 보이세요? 안한 거, 한한 거? 요런 이런 느낌으로다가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아, 미친. 길면 안 돼요. 아이라인을 그린다는 생각이 아니라, 연장을 해준다. 이렇게. 보이세요? 요런 느낌. 연장만. 그리고, 이묻어있는 걸로 애교살을 그려줍니다. 자연스럽게 그려줘야 돼요. 진하면은, 안 돼요. 자연스럽게. 아하, 이렇게. 아하, 이런 느낌으로. 됐어. 이렇게. 이제, 삼각존을, 약간만 채워줄 거야. 이어지는 거야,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진하면 안 돼, 진하면 안 돼. 이렇게. 이렇게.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이런 느낌. 이렇게. 아시겠죠? 뭔지 알아야 돼. 이거 내가, 이거 이렇게 뭔지 알아야 돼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내 쪽도 똑같이. 됐어. 이런 느낌? 보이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쌍꺼풀 라인을 그려줄 거예요 쟤는 쌍꺼풀이 있기 때문에 이 라인을 여기까지 잘려 있잖아요 그럼 부자연스러워요 그래서 잠만 뒤에만 연장해준다 생각으로 이렇게 눈내 맞춰가지고 쌍꺼풀 내려가는 모양 맞춰가지고 이렇게 살짝 됐죠 됐죠 근데도 똑같이 여기서 진해지면 이제 바로 핫도그 이런 느낌? 보세요 이게 뭐 이게 밝기를 켜면 이런 느낌 저는 진하지 않은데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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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다 이런 느낌 이렇게 눈을 하고 아이라인을 안 그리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은 어, 아니 한 거야 안한 거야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 아이라인도 클리어해서 보내주시 아니 근데 아이라니 제가 원래 쓰던 제품이 있는데 그거보다 이게 더잘 나오더라. 그런데 오늘의 화장은 연한 화장이기 때문에 살짝만 그려줄 거예요. 살짝만. 질면 안 돼요. 조금, 조금. 아무튼 이렇게 보세요. 그냥 색깔만 좀 진하게 해준다는 생각으로. 끝에은 살짝. 이렇게. 이러면 또 아까랑 다른 느낌. 눈꼬리를 좀 내린다. 그런 생각으로. 이렇게. 그리, 그렸지만 그린 게 많이 티가 안 나죠? 이런 느낌으로 더 만대편도 똑같이 해줄 거예요 이게 절대 올라가거나 내려가면 안 돼요. 제가 아까 그 레시피 그 곰팡이 섀도우로 그린 그 라인을 따라서 쭉 그리되 살짝만 칠해준다. 끝에만 칠해준다. 좀 색깔만 좀 입힌다는 생각으로 해줘야 돼요. 이렇게 보이세요? 이런 느낌. 그랬는데, 그 완전 찐한 그런, 제가 원래 하던 그런 찐, 헛딱 그런 아이라인이 아닌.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제 진행하는 제품인데, 프리즘메어 4호. 이건 4호밖에 없어요. 제가 진행하는 제품에는 4호밖에 없어요. 프리즘메어 블러셔인데, 4호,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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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보저스 코랄이에요. 어떤 색깔이냐면, 복숭아 색. 너무 쿨, cool 그런 핑크가 아닌, 어, 오렌지랑 핑크의 중간 단계 그런 멋져있는 색깔? 그런 색깔이요. 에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보시면 완전 예쁘게 생긴 유진이가 이렇게. 골드. 골든데, 오렌지인데, 핑크도 섞여있는 약간 그런. 자, 이거를 제가 블러셔를 한번 발라볼게 욕하는 거아니야 발라볼게요, 볼에다가. 어, 이게 그 색깔이네. 이렇게. 보이세요? 이렇게 해야 보여요. 이 색깔이에요. 완전. 뭔지 아시겠죠? 밝게 낮추면 이런, 이런. 여기는 안한 거, 한 거. 무슨 색깔인지 아시겠죠? 이런 살짝 오렌지? 오렌지 핑크, 오렌지 핑크 그런 색깔? 코랄인가? 그 밝은 데서 보면 더 이래요. 빛도 살짝 돌죠, 이렇게. 먼저 손으로 발라 아, 있구나! 아, 원래 이거 제가 쓰던 거 있네요, 아! 아, 바르고 나서 알았어, 이씨. 이렇게 발라보았습니다. 이제 마스카라! 제 화장의 포인트는 뭐다? 마스카라였죠. 제 연한 화장이다 보니 마스카라를 고뭉치로 안할 거예요. 안 뭉치. 일단 제가 쓰는 제품은 이렇게 두 가지. 픽서랑 마스카라. 이건 에뛰드. 둘다 에뛰드 거고요. 저는 이제 연한 화장할 을때 써요. 원래는 제가 또렷하게 완전 진하게 하는 화장 좋아해요. 그때는 블랙을 썼고 연한 화장할 때는 브라운을 써요. 왜냐하면 이게 훨씬 자연스럽게. 뷰러는 시데이도 거. 고뭉치랑 다른 이거는 살짝만 집어줘도 돼요. 올라가기만 하면 돼요. 자연스럽게. 둘. 이건 직각으로 안 집어도 돼요. 이렇게. 살짝만. 요렇게, 요런 느낌. 뭔지 아시겠죠? 그 때와 느낌이 약간 다르다. 느낌. 그 다음에, 픽서를 먼저 해야죠. 픽서를 먼저 하고 올려. 이게 살짝 하얘지는 현상이 있어요. 하얘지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이것만 바르면 안 되고, 이 위에 마스카라를 올려 합니다. 픽서의 역할은 좀 지속력을 높여주기 위한 역할이에요. 이거는 그냥, 슥슥. 이거는 안뭉쳐도 돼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만 해도 올라가죠? 여기다가 마스카라를 얹을 거예요. 근데 여기 중요한 거는 이렇게 뭉치면 안 돼요. 그때 한거 드는 그 이렇게만 안 되고 이거는 안 뭉치는 게 킬포기 때문에 그냥 올려줘요. 지그재그 안 하고 이렇게 안 뭉치. 이런 필요 없어요. 마스카라 요 정도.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아, 개쩔탱 요렇게 그리고 이제 털땡 그래서 제가 원래 쓰던 제품 원래 쓰던 거 맞죠? 이거 완전 브리즈 메어 클리오 제품인데 제가 진행하는 제품은 아니고 24호 피치 코랄 이거를 애교살에다가 얹어줄 겁니다 애교살에다가 살짝만 이렇게 은은해눈두덩에도 발라요 살짝만 됐다. 이런 느낌? 이제 눈화장은 이런 느낌이에요. 살짝만. 뭐 청소하지 않아요? 제 코가 완전 커가지고. 아니 어쩌라고. 이렇게. 근데 저는 펄을 좀 좋아하기 때문에 프리즘 에어를 하고 가끔씩 여기 입자가 큰 글리터인데 몇 개를 좀 얹어. 입자가 굵은 것만. 얇은 거랑 굵은 거 섞였는데 굵은 거를 골라가지고. 굵은 거보이죠 이거를 한두 개씩 얹으면은 작살 나더라고. 이런 느낌? 보이세요? 하나 하나. 화장하다가 코풀면 여기만 지워지는 거죠. 아, 이 글리터 제품 스타에서 유빈님이 마켓 진행하셨던 투유글리터예요. 투유글리터고 자, 그리고 대강하는 제품 중에 있는. 이제 틴트를 한번 소개해 볼게요. 일단 다섯 가지고요 7호 코랄레이 2호 레드사커 12호 펌킨 스파이스 3호 고 레드 4호 썬피치 여렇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그 전에 입꼬리를 올려줄 거예요. 그랬 쓰던 곰팡이 섀도우 정말 유용해서 잘 쓰고 있죠? 이 정도면 막 사고 싶죠, 그죠? 살짝 찍어가지고 이렇게 듀 여기 끝에 올려줘요. 근데 이거 섀도우로 하 은근히 자연스러웠더라고요. 완전 꼴보기 싫어. 이렇게 한 다음에 원래 쓰던 제품인 마몽드 레드페퍼 저는 웜톤이기 때문에 이런 웜한 톤 얹고 색을 올려야 색깔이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살짝만 얹어돼요 이렇게 해서 얹었다. 그리고 여기 중에서 이 색깔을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7호 코랄레이. 코랄. 음! 쿠키 맛! 어, 맛있어요. 냄새가 이게 진짜 맛있네. 이렇게. 어때요? 좀 청순하죠? 이제 코가 제가 너무 지금 너무 크니까 쉐딩을 해보도록 할게요. 안 하려고 했는데 코가 너무 커가지고 화장을 해도 이상하게 보이네요. 이, 이 묻어있는, 갈색 묻어있는 붓으로다가 이렇게 그려줄 거예요. 여기서부터. 저는 이렇게 가운데는 좀 떼고 이렇게 그리거든요. 그러면에 옆에. 이렇게. 짜잔. 이렇게. 연한 화장은 이런 느낌이에요. 보이세요? 이런 느낌. 밖에 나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는 제품은 쿠션, 블러셔. 입술을 사용해봤어요. 자연광에 한번 볼게요. 어때요 피부 표현 부들부들하죠 조명 없을 때 자연광 앞에 이런 느낌입니다 어떠세요자 이렇게 오늘 제가 진행하는 제품들로 을 화장을 한번 해봤네요 좀연화 화장을 해봤어요 저 이렇게 일단은 자세한 날짜나 구성 같은 거는 이제 더 보기란에 더 자세히 알려드릴 거고요 한건더 보기란에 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